팔십이 대도 구십 대도 여러분들이 팔십, 구십 무슨 나이입니까? 나는 이백 살 살아도 그렇게 빌빌 안 해. 아까 팔십이 살을 계셨는지. 예? 뭐 나이를 얘기하냐고 나이를. 예? 한국 시민안전본부 지킬 때 나이가 무슨 상관이냐 말이에요. 나이가.
오케이.
차라리 확 내가 대통령 나와버릴까 진짜.
나와버려.
에이씨, 대통령 될 거야. 한 목숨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 대통령 아니에요. 여기 계신 모든 분이 올해 계묘년 한 해에 이 나라의 대통령이고 주인입니다. 우리는 정말로 눈 두, 두 눈을 똑바로 뜨고 어떤 놈들이 나라의 곳간에 도둑질 해가는지, 에? 어떤 놈들이 정말로 정신 나간 놈들이 이 나라를 사회주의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그걸 똑바로 지켜내야 되는 겁니다. 맞아, 안 맞아요?
맞아요.
그래갖고 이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우뚝 서고 정말로 동방의 제대로 예의지국에 바로 세우는 나라가 되고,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이천이 한일 월드컵 때 정말 힘들었는데 대한민국 하나로 우리 그 연호 하나로 뭉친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대한민국 바로 세웁시다. 아셨죠? 예. 그러니까 대한민국 한번 여러분들이 짜짝짝짝짝 세 번 하고, 그리고 우리가 어 저기 김기현, 예? 김기현 뭐 당대표 출마자가 오든 안 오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죠? 우리는 우리가 전부 다 얼굴 한번 보면서 한번 옆에 봐봅시다. 잘 오셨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잘 오셨습니다. 아유, 한 오십만 명 오셨네. 잘 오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! 자, 대한민국 합시다. 자, 대한민국 한번 짜짝짝짝짝. 이천이 한일 월드컵에서 대한민국 외쳤던 그 목소리 주인공이에요. 예, 예. 한번 해봅시다. 자, 구호 준비! 야! 이렇게. 자, 구호 준비!
야!
대한민국!
대한민국.
그렇지, 짜짝짝짝짝 되네. 이거 안 되면 일본 사람이에요. 다시 한번. 아니, 붉은 악마 시체가 대장이 나와서 대한민국 국회 대회의장에서 한번 해주는데 여러분 기분 좋아요, 안 좋아요?
좋아요.
기를 불어, 불어줍니다. 기를. 네. 여러분 만사 형통하라 기를 부어줍니다. 다시 한번 이천이 한일 월드컵 때 우리 사 강 갔던 그 목소리, 시시한 목소리, 대한민국 외칠 때 여러분 짜짝짝짝 짜셨죠?
오케이.
자, 대한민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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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어우.
수고하셨습니다.